네, 반갑습니다. 경북권역협동조합지원센터에서 일하는 박희찬이라고 합니다. 아, 오늘 사회적 협동조합 설립 절차와 정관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방식의 특성상 아, 세부적인 내용까지 말씀드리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것 같고요. 핵심적인 맥락과 아주 어, 기본적인 내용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적 협동조합 설립 인가 절차는 크게 세 단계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 단계는 해당 부처로부터 설립 인가증을 수령받는 과정이고요. 두 번째는 설립 등기를 통해서 협동조합을 법인화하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사업자 등록을 통해서 협동조합을 사업체로 등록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 단계와 삼 단계는 일반 법인도 같이 준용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크게 어려움이 없으리라 생각이 들고요. 어, 이번 강의는 첫 번째, 우리 어, 해당 부처에서 사회적 협동조합 설립 인가증을 받는 내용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체적인 내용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인가 서류를 작성해서 해당 부처에 접수를 하면은 어, 처리 기간이 법적으로 육십 일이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육십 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두 달 정도를 얘기하는 것은 아니고요. 토요일, 일요일, 공휴일을 뺀 평일 기준 육십 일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석 달 정도의 시간이 소요된다라고 보시는 것이 좋겠고요. 그리고 일부 서류가 보완되어야 되거나 수정되어야 될 상황이 발생할 경우에는 그 시간을 제외하고 육십 일이기 때문에 우리 설립 인가를 신청하시는 분들은 넉넉히, 어, 넉 달 정도의 시간을 가지고 설립 준비를 해주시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인가 신청 서류 목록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총 열한 가지의 우리 행정 서류에, 어, 해당 사항을 기입하셔서 해당 부처에 제출하시는 내용이고요. 이 외에도, 어, 창립총회 공고문이라든지 또 창립총회 관련 사진, 그리고 인감증명서와 같은 부수적인 서류가 별도로 필요합니다. 어, 이와 관련해서 상세한 내용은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기로 하고, 이번 강의는 설립 절차와 그리고 정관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가 신청서 접수 시 유의사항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회적 협동조합은 해당 부처에 우리가 신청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어떤 부처에 신청을 하는지 소관 부처를 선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내용인즉슨 사업 목적 혹은 사업 내용과 부처의 사업 내용이 일치되게끔 하는 것이 핵심 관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같은 부처라고 해도 어, 부서별로 중복성 여부를 또한 검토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장애인 관련 사업, 그리고 노인 관련 사업이라고 해서 우리가 보건복지부라고 생각할 수 있, 겠지만 실질적으로 어, 보건복지부에서 인가를 내준다는 개념보다는 보건복지부 내에 부처에서 그 부서별로 인가를 내준다라고 봤을 때 노인 관련한 업무를 보는 부서와 장애인 관련 업무를 보는 부서가 아, 나눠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업을 계획을 수립할 때는 노인 사업과 장애인 사업을 별도로 구분하셔서 어, 두 개 중에 한 가지 내용 중심으로 이제 작성을 해주셔야 부서에서도 이제 중복성이 없어지기 때문에 설립이 조금 용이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업 목적이 명확해야 되고요. 또 목적 사업에 따라서 사업 내용이 단순하게 기술이 되어야 됩니다. 또한 사업 어, 수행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근거를 요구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령 우리가 이제 노인 복지 사업을 한다라고 했을 때 어디에서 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들을 어, 위치 혹은 어, 그 사, 어, 임대차 계약서 같은 것들을 요구하는 경우도 왕왕 어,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어, 인가 신청서에는 전원 이제 인감 도장을 이제 날인하시고 인감 증명서를 제출하는 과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도 유의해 주시고요. 또 이와 관련해서는 뒷부분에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가 신청서 작성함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자주 하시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어, 한 여섯 가지 정도로 제가 요약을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 조합원 범위에 대해서 질문이 많습니다. 어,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가족, 친구, 친척, 사돈의 팔촌까지 조합원으로 가입하시는 것에 대해서는 뭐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이제 조합원 구성 여부에서 어, 간혹 부처에서 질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 가족으로 보이는 분들이 다수가 들어와 있다. 혹은 이제 어, 뭐 어떤 특수관계인으로 보이는 분들이 다수가 들어와 있는데 이런 이유는 무엇인가라고 질문이 들어올 수는 있습니다. 그런 점들을 어, 그 판단하셔서 조합원 구성에 어, 그 문제가 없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한편으로는 출자금을 어느 정도 수준으로 해야 됩니까? 라고 하는 문제도, 어, 질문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데 법적으로도 출자금은 특별한 제한은 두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 그렇다고 해서 아주 소액의 출자금을 통해서 협동조합을 설립하는 것이 바람직하냐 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가 되겠습니다. 가령 어, 뭐 백만 원 정도 해서 출자를 하시고 사업을 하겠다라고 했을 때 아, 부처에서 이런 질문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당신네들이 어, 앞으로 사업장도 구해야 되고 또 관련 기자재도 구입해야 되는데 이 백만 원 가지고 관련 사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 있을 때 우리는 이미 무상으로 공간도 확보했고 또 관련 기자재도 이미 확보했기 때문에 백만 원으로도 사업이 가능하다라고 답변을 주실 수 있으면 백만 원이라고 하는 내용으로도 사업이 가능할 것이고요. 만약에 그런 질문을 받았을 때 그러게 말입니다. 저희도 그런 부분이 걱정입니다. 이렇게 답을 하시면은 좀 어려움이 있겠지요. 그래서 현실적인 범위에서 출자 총액을 정하시는 것이 합당해 보입니다. 또한 세 번째는 주소에 대한 문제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많은 협동조합들이 별도의 사업장 없이 또 대표자라든지 또 조합원의 자택에 주소지를 등재하고 또 사업 수행하는 과정을 보고 나서 별도의 사업장을 구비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조합원 개인 주택 혹은 아파트도 가능합니다. 아파트 같은 곳에 주소지를 어, 등재하는 것도 큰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만 그런 부분들도 우리가 이제 질문 사항에서는 또 일정 부분 답변할 수 있는 정도의 근거는 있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 한편으로 많이 물어보시는 부분들이 출자금을 언제 납입합니까? 라고 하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출자금은 인가가 완료된 후에 납입을 하는, 하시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인가 후에 이제 등기를 해야 되는데요. 등기 직전에 출자금을 받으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물론 설립 초기에 출자금을 이미 받아놔도 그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네. 또한 우리가 인감증명서, 인감도장을 날인하고 인감증명서를 제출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문의를 줍니다. 인감증명서 용도는 무엇으로 해야 됩니까? 그 이런 질문을 받을 때는 참 힘이 좀 빠집니다. 그냥 일반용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한편으로 이제 우리 사회적 협동조합을 어, 문 닫을 경우 해산할 때 재산 처리 문제는 어떻게 합니까? 라고 하는 문제 질문들을 많이 주시는데요. 이거는 우리 일반 협동조합과 다르게 우리 조합원들이 협동조합의 재산을 어, 나눠 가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국고에 귀속한다든지 혹은 유사한 우리 사회적 협동조합도 비영리 법인의 재산을 그 기부하는 방식으로 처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정관 마지막에 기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관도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우리가 자주 하는 질문들을 들 중에서 많은 부분들이 이 외에도 많은 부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우리가 협동조합을 설립하면서 어, 제 경험상 많은 분들이 정관을 제대로 읽지 않고 협동조합 설립에 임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관을 우리가 한 번 정도라도 읽어보시면 협동조합과 관련해서 궁금한 부분들이 상당히 해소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사회적 협동조합 부처를 지정했으면 부처별로 우리가 서류를 작성해서 어, 해당 부처에다가 어, 등기 우편으로 접수하는 것이 관례입니다. 그래서 어, 서류가 작성되면은 어, 주소 해당 부처에 우리 등기 우편을 보내시면 되고요. 어, 뭐 직접 연락을 하셔서 어떻게 접수를 하면 되는지도 확인을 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인가 신청서 작성에 대한 어, 유의사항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세부적인 것들은 다음 시간에 어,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우리가 정관 작성함에 있어서도 어, 또 적용될 수 있는 것들 중심으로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회적 협동조합을 설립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사회적 협동조합에 어, 다섯 가지 유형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셔야 되고요. 설립하는 과정에서 다섯 가지 유형 중에 반드시 한 가지를 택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 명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두 가지를 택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어, 법적으로는 두 가지 또 택해도 됩니다. 이제 혼합형이라고 하는데요. 실무에서는 한 가지만 택하도록 제가 안내를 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부처에서도 한 가지만을 선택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다섯 가지 유형 중 택 일 하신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관상에도 나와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명칭을 지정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사회적 협동조합의 경우는 어, 사회적 협동조합 뭐뭐뭐 혹은 뭐뭐뭐 사회적 협동조합 이런 식으로 사회적 협동조합이라고 하는 문구를 반드시 앞에 혹은 뒤에 붙여서 작성을 해 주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대구시에 등록된 어, 협동조합 이름은 사용할 수가 어, 없게끔 되어 있습니다. 반면 부산이라든지 서울이라든지 경기도 등 다른 어, 시도의 이름은 우리가 사용하셔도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주소 부분도요. 우리 본점 소재지는 필수적으로 작성을 해주셔야 되고요. 아파트라든지 주택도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만 사업자 등록증을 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임대차 계약서가 최종적으로는 필요하기 때문에 어, 주소지를 어, 등재하는 과정에서 임대차 계약서가 나올 수 있는 곳인지 아닌지도 사전에 판단하시고 주소지를 삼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조합원도 다섯 명 이상이면 누구든지 가능하고요. 어, 가족이라든지 친구 등 특수관계인이 포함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연인뿐 아니라 법인도 조합원으로 가입할 수 있습니다. 출자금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총액에 대한 기준은 없습니다. 하한도 없고요. 상한도 없고요. 다만 이제 한 사람이 총 출자 금액의 삼십 퍼센트를 넘을 수 없다라고 하는 기준만 지켜주시면 문제는 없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한 임원 선출입니다. 임원은 우리 이사와 감사를 임원이라고 하고요. 이사 중에 장을 이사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사장은 중복해서 선출할 수가 없고요. 반드시 한 명, 단독 이사장 한 명, 그리고 이사는 두 명 이상, 그리고 감사는 한 명 이상, 이렇게 해서 최소 네 명 이상의 임원이 선임이 돼야 되는 것이고요. 임원은 예, 사 년 이내에서 임원 임기를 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까지 그 임원 임기를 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 내용들을 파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 그리고 어, 조합원이 우리 자연인 아닌 법인도 조합원으로 가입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일반 협동조합의 경우는 어, 법인도 임원으로 선출이 가능하지만 우리 사회적 협동조합은 법인 조합원은 어, 원천적으로 임원으로 선출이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들도 어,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말씀드렸던 유형 선택 방법입니다. 사회적 협동조합은 다섯 가지 유형을 어, 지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지역사업형과 취약계층 사회서비스 제공형, 그리고 취약계층 고용형, 또 위탁사업형, 기타 공익증진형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지역사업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사회적 협동조합이 사업하는 목적이 지역의 경제, 지역의 문화, 지역의 보건, 의료, 혹은 지역의 뭐 상권 활성화 등 이 우리 조합이 소재하고 있는 해당 지역의 전반적인 상황 변화 혹은 활성화를 기하기 위한 목적으로 협동조합이 사업을 하는 경우에 지역사업형의 유형을 택하실 수 있고요. 취약계층 사회서비스 제공형이라고 하는 것은 어, 협동조합이 취약계층, 즉 아동 혹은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하는 사회서비스를 주된 사업으로 할 때 또 우리 사회서비스 제공형으로 어, 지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취약계층 고용형이라고 하는 것은 협동조합이 어떤 사업을 하건 우리가 우리 취약계층을 많이 고용하는 것을 우리 사회적 협동조합의 목표로 삼을 때 취약계층 고용형으로 우리가 지정할 수 있고요. 위탁사업형 같은 경우는 사회적 협동조합이 어떤 특정한 사무 혹은 시설을 위탁받을 목적으로 어, 협동조합을 설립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기타 공익증진형은 위에 네 가지 사례에 해당되지 않지만 우리 사회 일반으로 봤을 때 꼭 필요하다라고 보이는 사업의 경우는 기타 공익증진형으로 어, 선택할 수 있습니다만, 어, 실무적으로 봤을 때는 위에 세 가지 유형을 중심으로 사회적 협동조합을 설립하는 것이 관례고요. 밑에 두 가지 유형, 특히 기타 공익증진형은 실제 사례에서는 거의 보기 힘든 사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협동조합, 사회적 협동조합 설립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지역사업형 혹은 취약계층 사회서비스 제공형, 그리고 취약계층 고용형 위 세 가지 유형을 가지고 고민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각각 유형을 선택했으면 각 유형에 따라서 우리가 관련 실적을 증빙해야 되는 그런 과제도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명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정관 작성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관이라고 하는 것은 어, 보시는 것처럼 꼭 필요한 내용들이 반드시 포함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외의 사항들은 굳이 반영되지 않아도 어, 상관은 없습니다만, 아, 국가에서는 협동조합 설립의 편의성을 제공하기 위해서 표준 정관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협동조합 설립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표준 정관에 준해서 협동조합 정관을 작성해 주시면 인가하는 과정이 훨씬 더 효율적이고 수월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상세 내용을 에, 중요한 내용 중심으로 몇 가지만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 조입니다. 일 조에는 협동조합의 명칭을 정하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무슨 무슨 사회적 협동조합 이런 식으로 정하셔도 되고요. 사회적 협동조합 뭐 뭐 이런 식으로 정해 주셔도 됩니다. 아, 그리고 사회적 협동조합이라고 하는 말 사이에 사회적 뭐뭐 협동조합 이런 식으로는 어, 명칭을 정할 수 없고요. 또 반면 무엇 무엇 사회적 협동조합 무엇 무엇 이런 식으로 사회적 협동조합이 어, 중간에 들어가는 방식으로도 어, 명칭을 정하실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이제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만 어, 등기하는 과정에서 어, 반려되는 경우가 있다고 하니 어, 인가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무엇 무엇 사회적 협동조합 혹은 사회적 협동조합 무엇 무엇 이런 식으로 순서를 정하셔서 어, 이름을 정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관 이 조는 목적입니다. 우리 사회적 협동조합은 자주적, 자립적, 자치적 조합 활동을 통하여 라고부터 해서 무엇 무엇을 목적으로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아, 우리가 주사업, 유, 주사업 유형을 다섯 가지 중에 한 가지를 택하셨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거기에 부합하는 내용을 이제 정관 이 조 목적에다가 상세하게 기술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목적은 지역 활성화다라고 했을 때 우리의 사업 내용은 뒤에 나오겠습니다만 우리 사업 내용은 교육을 통해서 지역을 활성화시킨다. 혹은 농산물 유통을 통해서 지역을 활성화시킨다. 혹은 그 밖에 다른 활동을 통해서 지역을 활성화시킨다. 이, 이것처럼 우리 목적은 지역 활성화고요. 그 수단으로서 우리 사업 내용이 목적 사업, 목적 안에서 반드시 제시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사 조의 내용은 주사무소의 소재지를 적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주된 사무소는 대구시에 둔다 정도로 작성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가 통상적으로 대구시, 대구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문서상에는 가급적이면 대구광역시까지 이렇게 적어주시는 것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정관 십 조에 보시면 조합원의 자격 및 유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회적 협동조합은 일반 협동조합과 다르게 조합원들이 각자의 역할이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역할에 따라서 조합원은 생산자 조합원, 소비자 조합원, 직원 조합원, 자원봉사자 혹은 후원자 조합원 등으로 다섯 가지로 나뉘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사업자 조합원은 이런 일을 하는 사람, 소비자 조합원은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우리 정, 우리 협동조합에 맞게끔 다시 한번 재정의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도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에 따라 가지고 다음 시간에 말씀드릴 어, 조합원 명부 작성하는 거에도 이제 반영이 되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십팔 조 내용은 출자입니다. 조합원은 몇 좌 이상을 출자해야 되고 한좌 금액은 얼마로 한다라고 하는 내용을 정관에서 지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좌 금액을 만 원으로 한다라고 하고 우리가 열 좌 이상을 출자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 우리 조합의 최저, 최소 출자 금액은 이제 십만 원이 되겠지요. 그래서 그런 최저, 최소한의 출자 금액 정도는 우리 정관에서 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어, 우리 조합원 안에서도 가령 생산자 조합원은 최소 몇 자 이상, 또 뭐 직원 조합원은 최소 몇 자 이상, 이런 식으로 좌수를 구분해서 조합원 간 차이를 둘 수는 있습니다. 다만 한좌 금액의 차이를 둘 수는 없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십오 조입니다. 직원, 임원의 정수입니다. 제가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었죠. 이사장은 무조건 한 명이고요. 이사는 두 명 이상이고요. 감사는 한 명 이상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최소한의 범위는 법적으로 정해져 있고요. 우리가 최대한의 범위는 우리 정관에서 별도로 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임원의 임기도 오십 조에 있지요. 임원의 임기도 우리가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안에서 어, 자유롭게 결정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이런 부분들도 정관에다가 기입을 해 두셔야 됩니다. 자, 육십 조입니다. 이 부분이 우리 인가 서류 작성하시는 분들이 가장 어려움을 많이 느끼시는 부분이고요. 어, 뭐 이런 온라인 강의를 통해서 어느 만큼 해소될 수 있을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십 조 사업의 종류, 그리고 일 항에 보면 이 조합은 땡땡땡 형으로 라고 되어 있죠. 우리가 앞서서 유형을 정했지 않습니까? 그 유형을 여기에 기입을 하시는 겁니다. 지역사업형 혹은 취약계층 사회서비스 제공형이라고 이게 우리가 기입을 명확하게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에 따라서 이제 일 번 사업, 이 번 사업 혹은 밑에 또 일 번 사업, 이 번 사업 이렇게 나누어지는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위에 일 번, 이 번은 협동조합의 주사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항에 있는 사업은 협동조합의 기타 사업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주사업은 반드시 한 가지 이상, 그리고 기타 사업은 세 가지 이상이 필수적으로 들어와서 우리 협동조합의 사업은 네 가지 이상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업을 에, 내용을 정하, 정하는 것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당초의 목적 자체가 가령 취약계층 고용형이 목적이었다면 우리 사업 안에서도 취약계층 고용을 목적으로 하는 사업 내용, 가령 이제 카페를 한다. 취약계층 고용을 위한 카페 사업.
뭐 취약계층 일자리 창출을 위한 카페 사업, 이런 식으로 아, 우리의 목적과 사업 내용, 즉 사업 내용은 우리 목적 달성을 위한 수단인 것이거든요. 그래서 목적과 수단으로서 사업 내용을 기술해 주시면 보는 사람들이 훨씬 명료하게 이해를 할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기타 사업에는, 기타 사업은 우리 사업 목적이 아니지만 우리 협동조합이 사업을 수행했을 때, 어, 또 이제 시너지를 볼 수 있는 사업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자리 창출형인 우리 기업이 일자리 창출과 관련되어 있지는 않지만 또 수-, 별도로 수행할 수 있는 사업에 대해서는, 어, 기타 사업에 이제 넣어서 우리 사업을 수행할 수 있는 부분인데, 유의할 사항은 기타 사업의 사업 비중은 절대로 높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뭐, 어, 백분의 사십 이상이 주사업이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만 실무적으로는 그것보다도 훨씬, 어, 그 주사업의 비중이 높아야 되고요. 기타 사업의 비중이 낮게끔 우리 사업계획서에 반영돼야 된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육십 조 사 항에 보시면 또 이제 동그라미들이 몇 개가 쳐져 있습니다. 요 내용도, 어, 표준 정관에 보시면, 어, 이제 사업 유형에 맞게끔, 어, 써야 될 문구들이 다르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 표준 정관에 어떤 이러한 유형은 이러한 문구를 쓰시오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관, 표준 정관을 참고하셔서 그 해당하는 내용을 복사, 붙이기 하는 방식으로 정관을 완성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육십오 조에는 회계연도가 들어가 있고요. 어, 조합의 회계연도는 이제 일 년 단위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뭐, 어, 오월 십오일부터 내년도 오월 십사일까지 이렇게 적으셔도 무방합니다만, 일반적으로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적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그렇게 적어주시는 것이 명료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정관 마지막에는 이 정관은 우리가 부처를 정했지 않습니까? 보건복지부 장관 혹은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의 인가를 받은 날로부터 시행한다라고 이렇게 정관을 완성해 주시고요. 우리 발기인 다섯 명의 이름과 또 인감도장을 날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자는 여기에 뭐 주소도 쓰고 뭐 주민등록번호도 쓰고 하는 경우들도 있던데 뭐 그러실 필요까지는 없고요. 성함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로써 협동조합 설립 절차, 사회적협동조합 설립 절차와 정관에 대한 간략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